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전국일주 코스를 짜고 있는데 여기서 보이는 이런 것처럼 여기를 다 가려고 했더니만 9,000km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외곽 지역을 해서 777 코스랑 비슷하게 해가지고 다시 라이딩 코스를 짜고 있는데, 고민인 게 제가 바이크가 두 개 있잖아요. 레머하고 얘. 그러니까 레머는 700CLX, 커브가 얘. 커브 타고 가자니 편하긴 할 텐데 안정적이지가 않고, 레머를 타고 가자니 안정적이긴 한데 불편할 것 같고, 그래가지고 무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지금. 이제 코스는 이제 오늘 내일 다 짤 것 같고, 어떤 걸 타고 갈까 그 고민하고, 또 한 가지가 여기 제주도 여길 갈까 말까 지금 엄청 고민 중인데, 이 두 가지만 해결이 되면 아마 바로 떠날 것 같습니다.